하나님이 주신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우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언제나 우릴 돌보시죠. 다른 신은 no no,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도 안 돼요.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요. 하나님과의 약속. 부모님을 공경해요. 살인 no, 간음 no, 도적질 no no no. 이웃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탐내도 안 돼요. 이것이 십계명 10가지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제3계명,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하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것을 위해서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부른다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탐욕스러운 욕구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큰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에요. 또 있어요. 무엇이 있냐면 우리가 평상시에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부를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영어로 부르는 말이긴 해요. 원래는 Oh my는 오 나의, 그리고 갓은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간절한 심령에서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른다면 괜찮지만 이것이 아니라 Oh my God, Oh my God 이러는 것들도 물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고요. 정말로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약속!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은 즐거운 주님의 날. 주일! 주일은 무슨 날일까요?
맞아요. 주님의 날, 일요일이 주일이에요. 주일은 다른 말로 안식일이라고도 해요. 안식일, 즉 주일에는 무엇을 하나요? 놀이공원 가는 날? 바다 가는 날? No no no! 바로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일요일에 놀러 가야지 하고 쉬는 날이지만 하나님을 아는 친구들은 쉬는 날이 아니에요. 바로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에 우리가 일하고 먹고 공부하고 뛰어노는 모든 것이 나 스스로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안식일, 즉 주일에는 감사하는 마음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섬기고 거룩하게 지키며 하나님께 꼭꼭 예배드려야 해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고요? 그렇다면 영상으로 교회에서 똑같이 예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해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킬 수 있겠죠? 꼭꼭 약속해요.